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사랑하는 큰숲가족 여러분, 부흥의 은혜 받고 있으시죠? 점점 깊어지고 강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데이브 나이트 목사님과 함께하는 부흥회가 오늘 마지막인데요. 마지막까지 여러분 더 갈망하고 사모하며 나아갑시다. 그리고 이제 내일은 우리 3세대가 함께 모여서 이 부흥회를 마무리하고 이제는 나누고 선포하는 그런 특별한 부흥의 마지막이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계속 창세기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인간을 창조하셨고, 그런데 3장에 들어서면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금하신 언약을 깨트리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는 것에 대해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자신이 벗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두려워서 숨었고 자신의 죄를, 자신이 저지른 일에 대해 하나님은 묻고 그 문제를 다루기 시작합니다. 또 오늘 14절은 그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묻습니다. 네가 먹지 말라 한 그 나무를 왜 먹었느냐? 그리고 하와에게 묻습니다. 네가 어찌해서 이렇게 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그런데 뱀에게, 사탄에게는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이렇게 이렇게 했기 때문에 네 죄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는 이 물음을 통하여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할 기회를 주시지만 뱀에 대해, 사탄에 대해서는 하나님 저주하시고 정죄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저주한다는 것이 무시무시한 일입니다. 물론 큰 벌을 받고 큰 손해를 보고 화를 입는 것도 저주지만 저는 가장 큰 저주가 뭐냐면 내버리는 것, 포기해버리는 것, 유기해버리는 것도 가장 큰 저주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은 이 뱀에 대해서 나 모르겠다. 너 이제 땅에 기어다니면 네 마음대로 그냥 살든지 죽든지 내버려 두었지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아담과 하와는 끝까지 묻고 따지고 찾아와서 어쨌든 그 범죄를 해결하려고 다가오심을 보게 됩니다. 유명한 3장 15절, 우리 구속사하면서 달달 외웠던 말씀이죠. 예, 이 여자는 성별 여자가 아님을 아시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기 위하여 택하신 사람들. 그 뱀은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하지만 그러나 여자의 후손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상하게 한다는 것은 아주 분쇄한다, 박살낸다는 뜻입니다. 결국은 여자의 자손으로 온 메시아 예수님을 통하여 마지막 때 마귀는 완전한 패배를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하겠다고 하는 이 위대한 성경을 활짝 여는, 복음을 활짝 시작하는 그런 위대한 말씀이 이 15절에 선포되어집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 15절을 원시복음, 최초의 복음, 오리지널 가스펠이라고 부르곤 합니다. 자, 그와 함께 이제 이 죄에 대해서 어쨌든 하나님께서 그 죄를 다루시기에 되죠. 16절에 보니까 열매를 따먹고 난 이후에 여자가 겪어야 할 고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자들이 겪는 고통 가운데 가장 우리가 남자들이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이 산통, 해산의 고통이라고 한답니다.
여자들은 그 출산의 고통을 경험하면서 야, 우리의 조상들이 또는 내가 지은 죄가 얼마나 큰지 얼마나 끔찍한지 경험하는 그런 기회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더 사실은 이 해산의 고통보다 더 심각한 하나님의 징벌이라 할까요? 그것은 이후에 있는 말입니다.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다. 새번역 성경에 보니까 네가 남편을 지배하려고 해도 남편이 너를 다스릴 것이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처음 만났을 때 아담이 하와에게 이렇게 고백했죠. 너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네가 곧 나다 라고 친밀감을 표현하는 가장 위대한 사랑의 고백인데, 범죄 이후로부터 어떤 일이 일어나면 서로 지배하려고 서로 경쟁적인 관계 안으로 그렇게 전락하고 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부싸움의 이유가 바로 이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서로 지배하려고 자기 생각과 자기 마음과 자기 계획대로 내 아래 두려고 하는 이 부부싸움의 원인이 범죄 후에 있었던 여자에게 나타난 저주의 한 가지라는 것입니다. 자, 17, 18절은 선악과를 범한 이후에 남자가 겪는 고통에 대해 말합니다. 평생 수고해야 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만드시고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며 복을 주셨죠. 생번 충정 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그럴 때는요, 기쁨과 감사와 복이 있었는데요. 그것이 죄로 덮어지니까 이제 그 모든 일이 고통이 되고 괴로움이 되고 겪기 힘든 저주와 같은 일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참 엄청난 일이죠. 엄청난 변화입니다. 그리고 또 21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십니다. 여러분, 죄를 짓게 되면 가장 먼저 찾아오는 것은 수치심입니다. 물론 두려움이 있죠. 이게 들킬까 말까. 그러나 그 이전에 얼마나 자기가 부끄러운 존재인가, 얼마나 나쁜 놈인가를 먼저 알아요. 그걸 잃어버리면 이것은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들이니까, 소망이 없는 사람이니까. 그래도 양심이 있는 자라면 죄를 짓고 나면 수치심이 느껴져요. 부끄럽고, 그래서 숨고 싶고, 아무도 이 사실을 못 알았으면 좋겠고. 여러분, 이 수치심이 얼마나 우리 인생을 갉아먹는지 몰라요. 다르게 말하면 자신이 죄를 지었는데 이제는 죄가 우리를 먹어버리는 것과 같은 일, 이게 수치심입니다. 하나님 그것을 너무나 잘 아셨기 때문에 가장 먼저 범죄한 아담과 하와를 위하여 한 일이 그 수치심을 덮는, 옷을 입혀주는 이런 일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지 아담과 하와가 부끄러워하니까 아이고 안 됐다 해서 그냥 이거라도 가려라 하고 준 것처럼 보아지지만 그 속에는 놀라운 또 복음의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가죽옷을 짓기 위해서 해야 될 전제적인 일이 있죠. 가죽을 죽여야 합니다. 죽여서 가죽을 벗겨야 되는 거죠. 사람의 죄를 속하기 위한 이 가죽, 이 양의 희생이 구약의 제사의 원형이 되고 장차 인류의 죄를 담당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예표가 되는 사건이 바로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이 해주셔야, 입혀주셔야, 그 무엇인가를 희생을 통하여 입혀주셔야 되어진다는 것을 또 알게 됩니다. 자, 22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아담과 하와는 모든 것이 완전한, 모든 것이 완벽한 에덴 동산에서 살지 못하는, 쫓겨나는 이제 그런 저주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에는 어떤 열매들이 있었겠습니까? 모든 나무의 열매들이 너무너무 맛있는 열매들이 있었을 텐데, 그리고 그 열매들 가운데 생명나무의 열매가 있었습니다. 선악을 아는 나무 열매가 아니라 생명나무의 열매가 있었는데, 이 아담과 하와는 그 생명나무의 열매를 선택하기보다 선악을 아는 나무 열매, 먹지 말라고 했던 그 나무를 선택한 그 잘못된 선택이 원죄의 이유가 되었고 오늘 우리까지 악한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신앙생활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여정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가, 어떤 바른 선택을 해야 되는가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내가 오늘 하루를 이걸 할 것인가 저걸 할 것인가, 이 사람을 만날 것인가 저 사람을 만날 것인가, 내가 사람을 만나서 이렇게 할 것인가 저렇게 할 것인가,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그것이 우리에게 생명적인 열매를 맺게 하는 복이 될 수 있고, 내가 높아지려 하고 내 욕심을 채우려 하고 남을 누르려 하는 이 탐욕으로 결정하고 선택하게 되면 결국 아무것도 가질 수 없는 모든 것을 포기해야 됐잖아요. 에덴을 포기하는, 에덴을 다 정복하려고 했던 그 욕심 때문에 하나님 주셨던 에덴을 다 내려놓아야 되는 이런 안타까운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큰숲가족 여러분, 오늘 이 아담과 하와 우리의 조상님들의 큰 실수를 보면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보고 무엇을 우리의 인생의 시선을, 우리의 관심을, 우리의 중심을 어디에 두고 살아야 될 것인가를 다시 결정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우리에게 선악과를 먹으라고 계속 광고하고 방송하고 뉴스를 알립니다. 더 높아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가지려고 하도록. 여러분, 거기에 우리의 눈을 돌리고 우리의 관심을 쏟으면 우리와 상관없이, 우리의 결정과 상관없이 거기로 우리의 손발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생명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이 말씀을 묵상하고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대로 살기로 우리가 결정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일들이 되게 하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부흥의 기간 가운데 제 마음이 촉촉해지고 우리 성도들의 눈길을 볼 때마다 얼마나 은혜가 가득가득한지 몰라요. 너무너무 귀한 시간들을 보내는데요. 그런 가운데서도 내 중심이 생명을 향하여 달려가는, 생명적인 것에 내 인생을 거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그 소망, 천국의 그 영광을 날마다 선택해가는, 한 걸음 더, 어제보다 오늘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오늘보다 내일 더 영광으로 우리의 발이 옮겨가는 그런 축복의 시간들이 계속 계속 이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마지막 데이빗 나인 목사님과 하는 이 집회 여러분 다시 기대하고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더 가지려 하고 더 높이려 하고 더 욕심으로 살았던 아담과 하와 얼마나 불쌍한 일을 당하고 있는지 우리가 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내팽개쳐버리지 않고 그래도 옷을 입혀주시고 그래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그래도 새로운 시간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건조하고 딱딱하고 별 소망 없이 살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데이비드 나인 목사님을 보내어 주시고 묵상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기도할 수 있는 좋은 동역자를 주시고 이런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를 끝없이 끝없이 다가오고 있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아침부터 오늘 밤까지 하루 종일 내 선택의 기준이 어디에 있는가를 날 순간순간 점검하면서 하나님께로 생명적인 것으로 영적인 것으로 기쁨과 소망과 천국을 바라보며 선택하는 탁월한 위대한 선택을 통하여 하나님의 축복하심의 인생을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집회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의 소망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중에 뵙겠습니다.